팥으로 만든 간단한 건강 비법. 팥이 이렇게 좋았어? 팥은 디저트에만 쓰는 줄 알았죠? 사실 팥은 건강지킴이. 팥을 먹으면 몸이 팥팥. 일. 팥의 주요 효능 소개. 변비 개선. 팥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변비에 최고. 팥이 마법처럼 소화를 도와준다고 해서 팥매직이라 불러도 될 정도예요. 먹자마자 효과가 바로 나타난다면 변기 옆에 팥 한 봉지 필수. 피부 미용. 팥 먹고 피부가 맑아지면 친구들이 물어볼 거예요. 너 무슨 팩 했어? 그러면 자신 있게 말하세요. 난 팥팩. 탈모 예방. 팥 먹고 머리숱이 늘어난다고 하면 빗질하면서 머리가 아니라 팥이 우수수 떨어질지도 몰라요. 이. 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쌀. 팥밥은 한국인의 소울푸드. 팥과 쌀이 만나면 건강도 든든, 배도 든든. 먹고 나면 팥바람처럼 에너지가 팍팍. 채소. 팥과 채소를 함께 먹으면 비타민과 식이섬유가 쾌속 흡수. 샐러드에 팥 넣는다고 친구가 뭐라 하면 나는 건강을 위해 팥 하는 거야. 과일. 팥과 과일로 디저트를 만들면 단순히 맛있는 디저트가 아니라 팥과일 어벤져스가 탄생. 삼. 팥과 어울리지 않는 음식. 설탕. 팥과 설탕은 찰떡궁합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둘이 만나면 설탕이 팥의 사포닌을 빼앗아가요. 그래서 팥이 삐쳤어요. 소다. 팥 삶을 때 소다 넣는 건 팥의 영양소를 날려버리는 일. 그건 팥에게 팥심 없는 행동이죠. 팥으로 만든 음식만 먹어도 건강해지니 팥을 먹는 게 최고의 팥트릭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도 팥팥하게 하루 보내세요.